안녕하세요. 임영웅 뉴스만을 골라서 전해드리는 임영웅의 아홉 시 뉴스. 오늘 칠월 이십구일 목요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방송에 앞서서 혹시 아직도 오구티비를 구독 않고 보시는 분 계시면요, 구독과 함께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매일 아침 아홉 시에 임영웅 소식을 가져다 드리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선 오늘은 이 뉴스부터 가져와야 되겠네요. 네. 예, 임영웅 님이 사 대 기부요정, 에, 이게 최애돌 기부요정에 등극했다고 하는데, 제일 더 중요한 거는 보니까요, 임영웅 님이 태어난 지 이십칠일 날 엊그제 에, 만 천일이 됐다고 합니다. 만 천일. 그래서 에, 영웅시대를 중심으로 해서 임영웅 팬들이 만 천일을 기념해서, 기념해서 이런 이 최애돌 셀럽에 가서 예, 일 위하고 기부요정을 했다고 합니다. 내용을 보니까요, 보시죠. 예, 우리 곁에 와준 그대를 사랑합니다. 만 천일. 이런 것도 올렸고요. 그동안에 최애돌 셀럽에서 기부 내역을 보니까요, 에, 임영웅 님이 그동안에 열네 번 우승을 하면서 칠백만 원을 기부를 한 것으로 이렇게 집계가 나오고 있죠. 네, 쭉 나오고 있습니다. 멋집니다. 이 배경에는 결국은 영웅시대가 있다라는 거죠. 네. 팬이 있으니까는 가수가 있는 겁니다. 또 네, 가수가 있으니까 팬도 있는 거지만은 사 대 기부요정, 네. 임영웅 탄생 만 천일, 예, 기부요정 등극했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에, 두 번째는 관련해서 에, 임영웅 님이 칠월에 선한 트롯에도 가왕으로 선정돼서 이백만 원을 임영웅 이름으로 초록우산 재단에다가 기부했다. 그동안 기부한 누적액이 천팔백팔십만 원이라고 합니다. 아, 대단합니다. 자, 어제 뽕숭아학당 보셨습니까? 네. 거의 딱 일 년 전에, 일 년 전에, 에, 재미있었죠? 예, 뭐죠? 번지점프도 하고, 또 패러글라이딩도 하고, 어, 시원했죠? 네. 그리고 사실 게스트 없이 그 탑 에프포하고 그 다음에 탑식스 요렇게 만나니까는 훨씬 더 좋지 않습니까? 예, 보는 재미도 있고 또 케미가 잘 맞아서 좋죠. 예, 그 세 번째 파트로 이제 신지, 예, 그 뭐 코요테인가요? 예, 코요테들이 와서 재밌게 놀고, 그 빽가의 엄마, <laughs> 빽가의 엄마 늘 방송을 많이 탔지만은 아이고 빽가를 낳는 게 아니라 영웅이를 낳아야 된다 하는 말씀이 참 인상 깊었습니다.
네, 뽕숭아학당 수뽕투어 지난번에 스톱을 했었는데 일 차하고 다음 주에는 정규 방송으로 돌아온다는 소식입니다. 네, 어제 예고편 보셨죠? 보니까 이 뭐지 이렇게 뭐 뒤집어 쓰고 하는 걸 뭐야 저기 뽕명가왕, 복면가왕처럼 예, 친구들이 또 한 명씩 와서 뽕명가왕도 하고 또 축구도 하고 족구도 하고 재미있는 시간 갖는다고 합니다. 다음 주가 제대로 기대가 되네요. 자, 지금은 영웅시대. 예, 임영웅 공식 팬카페가 십육만 명을 돌파했다는 게 조선일보에서 썼습니다. 근데 재밌는 거는 이 공식 팬카페 십육만도 십육만이고요. 그 다음에 쇼츠, 쇼츠도 십육만이 넘었습니다. 어, 양쪽이 십육만, 십육만이 됐습니다. 지금. 네, 팬카페 보이시죠? 요즘 이미지가 이렇게 산뜻하게 바뀌어져 있습니다. 네, 여기 보니까 십육만 명 써 있고요. 그 다음에 쇼츠도 구독자가 십육만 명이 넘어섰다. 네, 사실 오늘 아침에 저의 우리 구독자님 중에 한 분도 이런 소식을 또 뿅뿅 보내주시는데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잊어버리지 않고 제가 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무튼 영웅시대가 십육만 명. 영웅시대 관련해서는요, 조금 이따가 그동안에 영웅시대가 어떤 역할을 했는지 기록들이 있습니다. 그 기록들을 한번 쭉 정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네. 자, 이제 나만 믿어요. 어제 그저께 천만 뷰 넘어섰죠. 그런데 오늘은 보니까는 녹음실에서 한 이제 나만 믿어요. 이게 이제 뮤직비디오 격인데 그때 당시로는 뮤직비디오에 무슨 드라마적인 거를 가미를 안 하고 이렇게 스튜디오 안에서 부르는 장면이 있었거든요. 이 뮤직비디오 이것이 이제 에, 임영웅 채널에 올라가 있는 게 아니라 미스 미스터트롯 공식 계정에 올라가 있는데 여기도 삼백만 뷰가 넘어섰다. 이런 소식도 올라와 있죠. 네. 같은 얘기입니다. 이제 나만 믿어요. 뮤직비디오 풀 버전 삼백만 뷰 돌파. 그대가 있어 행복한 나날들. 네. 여기까지 전해드리고 마쳐야 되겠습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 이 별나사 콩쿨 대회에 네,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직도 시간이 남아있잖아요. 오늘 내일까지입니다. 삼십일일까지인데 네, 오늘 보내주시면은 제가 얼른 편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그 별나사 참 콩쿨 대회는 임영웅에 대한 애정 표현이고, 두 번째, 네, 추억을 쌓는 일이고, 세 번째, 십 년 더 젊어지는 일이라는 거 알고 계시죠? 자, 그러면 기다리고 있겠습니다.